안녕하세요. 오늘은 만장굴에 왔습니다. 이 동굴에 이번에 정말 위대한 발견을 해서 여러분 앞에 서게 됐습니다. 아니, 앉아있죠. 네. 자, 이 앞에 보이시는 이 돌멩이들 사이에 보석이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. 한번 그 보석을 발굴하도록 해보죠. 자, 제가 준비한 이 도구들로 한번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흙을 털어줍니다. 돌. 자, 이걸 도구. 자, 돌, 아무거나 해서 망치, 작은 지랑 십자 드라이버랑 붓, 이거면 충분하죠. <laughs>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망치로 두드려줍니다. 택도 없죠. <laughs> 기스만 날 뿐. 자, 드라이버로 한번 찔러보겠습니다. 긁어지네요. 아야, 아야. 손가락 이렇게 아야 했죠. 자, 이걸로 저 위에서 아래로 긁지 않고 찍어서, 그쵸, 파내겠습니다. 파이죠. 그렇죠. 그거 말고 옆에 오른쪽에 나무 키트를 통해서 더 깊은, 네, 그거 말고 찍어서, 그쵸, 좋습니다. 과연 보석이 얼마나 들었을지. 만약에 보석이 나온다고 하면 저는 부자가 될 겁니다. 좋아. 오! 마침 보석이 하나가 발견됐습니다. 한번 붓으로 한번 털어보도록 하죠. 아니, 나완 붓.
그냥 더 파보겠습니다. 오! 오! 이것은 나왔습니다, 여러분. 보석이 나왔습니다. Yes! Yes! 자, 이것은 아무래도 황마노인 것 같습니다. 황마노. 아니, 보석을 <laughs> 떨어진 보석을 우측에 그 <laughs> 돌, 그 앞에 있는, 그렇죠, 그 작은 이 황마노 보이시죠? 이게 수천만 원에 달하게 되죠. 일단 이 수천만 원의 보석은 우측에 살포시 두고 또 발견이 될지 한번 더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샤, 좀 깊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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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이. 좋습니다. 오, 또 뭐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자, 안 되겠습니다, 여러분. 망치를 사용해서 이것을 파괴해보도록 하죠. 자, 야, 택도 없죠. 망치가 너무 약함으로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망치가 12강이 됐습니다. 자, 12강 망치를 들고, 오! 많이 잘렸죠? 한 번 더. 손을 조심하시고. 오! 이 사이에 보석이 아니 떨어진 이, 오! 아니 가운데 아니 돌, 뭐가 돌인지 너무 비슷하지. 오! 이겁니다, 여러분. 바로 이게 터키석입니다. 터키석. 터키석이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, 네, 터키석도 우측에 잠시 두도록. 자, 물을 뿌리고, 네, 닦아보니 터키석이 맞습니다. 아, 안경을 벗고 섬세한 작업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벌써 저는 부자가 됐습니다. 하지만 더욱 부자가 되기 위해서 더 발굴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하나, 아마 더 나오게 되면 하나는 제 반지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한번. 자, 이렇게 지었고 아직 보이진 않습니다. 자, 12강이 된 망치로 시원하게 한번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을 조심하고.
흙. 조준을 잘한 뒤 가끔은 바닥을 내려쳐보는 것도. 어? 그 조각이 사이에 <laughs> 만져집니다. 보석이. 저 반으로 쪼개서 오! 오! 유레카. 자, 보석이 하나, 그리고 이 앞에 둘, <laughs> 둘, 그리고 또 바로 앞에 그 안쪽, 밑, 안쪽, 셋! 벌써 세 개를 찾았습니다. 자, 일단 우측에 두겠습니다. 여기 하나가 <laughs> Yes! 돈 벌었다. Yes! 심바스. 네, 피스. 자, 잘 놓고 황마노, 그리고 로즈쿼츠 컷, 로즈 어쩌고 잘 보고, 여기 하나가 더 남았군요. 아니, 캐야 돼. <laughs> 아니, 여기 보석이 껴있습니다. 바로 아니, 여기. 그리고 오! 밑에 떨어진 <laughs> 돌멩이까지 보석 6개가 찾아졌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보석을 잘 찾았습니다. 아니, 다, 네. 자, 지금까지 찾은 보석들을 한번 깨끗하게 붓으로 털어내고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 됐다. 6개 다 됐다. 자, 잘 닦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짜잔. 하나가 돌이 됐지만 하나는 이거랑 하나가 녹아서 없어지는데.
자, 잘 찾았습니다. 오늘 이곳 만장굴에서 득템을 했습니다. 여러분, 이 보석을 경매를 통해서 수십억을 챙긴 후에 다시 한번 이 동굴을 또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동굴, 이 만장굴에서 한번 보석을 잘 한번 발굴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피스. 감사합니다.